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온 것이 주의 은혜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어떤 분이 하나님이 자기 삶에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를 경험적인 간증을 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사고가 났는데 차가 한 번 굴렀는데 남들은 죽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디 장애 없이 그렇게 기적적으로 큰 부러진 데 없이 그렇게 보호함을 받았습니다. 얼마나 기뻤는지 기쁨으로 간증했습니다. 그런데 그 간증을 듣고 옆에 계신 분이 또 다른 간증을 했습니다. 저도 그보다 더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한 번 굴렀는데 안 다쳤다고 이야기했는데 더 큰 은혜를 받았다고 간증하니까 당신은 7번 굴렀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니요, 저는 아직 한 번도 안 굴렀습니다. 그러더래요. 공감이 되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한 번 굴러서 무사한 것도 은혜요. 한 번도 굴르지 않은 것도 은혜입니다. 더 큰 은혜죠. 저희 아버지께서 생전에 70 넘으셨을 때 처음으로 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그것도 아주 사소한 일 때문에 입원하셨는데 설렁탕 같은 거 드시다가 서둘러 드시다가 뼈 한 조각이 식도 쪽에 딱 걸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큰 병원 갔어요. 작은 일인데도 쉽게 꺼낼 수 있을 거라고 그랬는데 큰 병원 갔고 큰 병원에서도 엄청 애를 먹었습니다. 개복 수술해야 된다는 이야기까지 들었는데 개복은 안 하고 의사가 끄집어냈는데 이 상처가 다 났어요. 출혈이 생겼습니다. 결국은 입원까지 하셨어요. 시작은 설렁탕 한 그릇에 시작되고 작은 뼈 조각에서 시작됐는데 결과적으로는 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그것도 큰 병원에 입원하셨는데 얼마나 낙심하고 계셨는지 모릅니다. 아이고, 내가 이거 밥 한 그릇 먹다 이게 뭐냐라고 이렇게 굉장히 낙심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아버지하고 대화하는 중에 아버지 혹시 병원에 그 전에 와보신 적 있으세요? 이놈아 처음이다. 그래서 힘들어 죽겠다 그러셨습니다. 제가 마음에 할렐루야 그랬어요. 나이 70 넘도록 병원 한 번도 안 오고 사신 거예요. 그러다 설렁탕 한 그릇 때문에 첫 번째 병원 체험을 하고 계시죠. 진짜 복받은 인생이에요. 야, 우리 아버지 복받았구나 제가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한 번 굴러서 안 다친 것도 은혜지만 아직까지 한 번도 안 굴르고 살아왔다면 더 큰 은혜를 받은 겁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많은 내용들이 우리 삶 속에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은혜는 일회성이 아니라 지금까지 반복되고 지속되는 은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3절입니다. 여기 많은 항목, 감사하는 항목이 있는데 그 항목의 첫 번째가 중요합니다. 첫 번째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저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주께서 많은 은혜를 주신 결과가 오늘까지 우리가 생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를 이야기하라면 그리스도인은 마땅히 용서, 속죄, 죄사함에 대한 고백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주셨고 은혜의 결과로 우리가 오늘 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수많은 은혜 중에 첫 번째 우리가 마땅히 감사해야 될 것은 용서예요. 속죄입니다. 죄사함입니다. 예수님의 생애 중에 하이라이트는 십자가입니다. 많은 기적을 행했죠? 놀랍습니다. 심지어는 죽은 자도 살렸습니다. 예수님은 주옥과 같은 가르침을 펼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죽지 않았으면 우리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주님은 십자가에 기꺼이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속죄가 이루어진 거예요. 우리가 마땅히 감사해야 될 첫 번째는 나 같은 사람을 용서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첫 번째로 감사해야 될 찬양의 제목입니다. 범사에 잘 되고 육체적인 건강을 즐기고 경제적인 어려움 없이 또 가족 간에 화목하게 지내서 감사하다 뿐만 아니라 더욱더 감사할 것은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의 기자도 많은 항목을 나열하면서 첫 번째로 용서를 이야기한 겁니다. 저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셨다. 10절, 103편 10절. 우리의 죄를 따라 처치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갚지 아니하셨습니다.
12절, 동이 서에서 먼 것과 같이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서 멀리 옮기셨습니다. 속죄와 관련해서 세 번이나 언급한 겁니다. 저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셨다. 우리의 죄를 따라 처치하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죄악을 따라 갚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습니다. 우리가 찬송해야 될 첫 번째 이유는 나 같은 사람을 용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과 같이 절대 만날 수 없는 동과 서입니다. 우리를 용서하셨습니다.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긴 같이 여호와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어요. 도대체 우리의 죄를 얼마나 용서해 주셨을까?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있는데 갚을 것이 없는 거로 불쌍히 여겨 탕감해 주었다. 1만 달란트라고 표현하셨죠? 한 달란트는 6천 데나리온이며 한 데나리온은 성인의 하루 품삯입니다. 1만 달란트를 계산을 해보면 6조에서 10조, 화폐 가치가 달라졌기 때문에 정확하게 추산하기는 어렵지만 몇 조에 해당하는 엄청난 돈입니다. 우리 죄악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1만 달란트라고 표현해 주신 겁니다. 1만 달란트 같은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의 은택을 잊지 말고 첫 번째 감사해야 될 내용은 나 같은 사람을 용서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4절을 보면 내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셨다. 구속했다는 말을 쓰셨죠. 이 구속이라는 말은 어떻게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실지 방법에 대한 계시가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의 그리스도 메시아는 어떻게 우리 죄를 용서하셨습니까? 구속하셨어요. 대가를 지불하고 구해 주신 거예요. 단지 능력으로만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 내가 죽어야 될 그 자리에서 대신 죽으심을 통하여 구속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모습을 물에서 건지시는 모습으로 표현했는데 이 그림도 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물 속에 있죠. 지금 빠져들고 있죠. 죄악 가운데 빠져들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미시고 우리를 건져주십니다. 그런데 이 영화 예고편 중에 정말 짧은 장면이지만 큰 감동을 받았는데, 그 물에 빠진 아이를 딱 건져주시면서 예수께서 뒤집으십니다. 따라서 물속으로 예수님은 점점점 빠져들어가고 뒤집혀서 위에 있었던 아이는 물 위로 떠오릅니다. 구원의 의미를 설명해 준 거예요. 예수님은 운명을 이렇게 바꿔버린 겁니다. 그게 구속이라는 단어예요. 우리가 그 의미를 분명하게 이해하면 어찌 찬양 안 할 수 있겠습니까? 게다가 이 놀라운 은혜는 일회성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를 계속해서 받아주십니까? 지극히 거룩한 분이 어떻게 우리를 받아주십니까? 이 속죄에 지속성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자와 은혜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지속성이 있습니다. 그 인자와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현재 죄성이 있는 우리를 매 순간에 여전히 받아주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 자신을 보면 우리에게는 여전히 연약함이 있고 초라함이 있고 죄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진토임을 기억해 보십시오. 아무 가치가 없어요. 이 충격적인 이야기인데, 인간을 성분을 분석해서 철물점 가서 그 성분을 돈으로 산다면 몇만 원이면 다 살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분은 그 이야기를 듣고 충격을 받았대요. 자기가 볼품없는 가치를 갖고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우리가 진토입니다. 태생적으로 진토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를 구속하셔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의 태생적인 신분을 알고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게다가 악한지를 깨달으면 주님이 우리를 받아주셨다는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찬송이 저절로 나오게 돼 있어요. 나 같은 사람을 받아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받아주시는 절대적인 조건이 있습니다. 받아주신 절대적인 조건이 있다고 그랬죠. 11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과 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경외하는 자에게라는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13절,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긴 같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경외하는 자라는 조건이 붙어 있죠. 17절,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미치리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는 절대적인 조건이 세 번이나 반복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속하시는 은혜를 주십니다. 그 구속의 은혜는 경외하는 자에게 라는 조건이 붙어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십니다. 절대적인 조건이 있어요. 저를 믿는 자마다. 그냥 저절로 구원을 받는 게 아닙니다. 저를 믿는 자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입니다. 아들을 영접하면 아버지를 영접하는 것이요, 아들을 사랑하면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이요, 아들을 미워하면 아버지를 미워하는 것이다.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니라. 예수님은 육체를 갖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말은 구약적인 표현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예요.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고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그의 말씀의 의미를 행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온 세상의 구세주로 세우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의 죄를 해결하셨다고 말씀하셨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를 받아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믿고 받아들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시한 독생자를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존중하고 받아들인 거예요. 따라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입니다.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받아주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령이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을 증거해 주셨고, 우리는 성령이 증거하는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구세주로 고백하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그 말 속에 구약에 그렇게도 반복했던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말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예수님을 우리의 그리스도로 받아들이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라는 그 표현 속에 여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는 말이 들어있는 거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축복이 있습니다. 그의 의는 17절이죠. 자손의 자손에게 미칠 것이다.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 자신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자녀와 후손에게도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4장 40절 밑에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4장 40절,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너와 네 후손이. 신명기 5장 29절, 5장 29절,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나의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들과 그 자손이 이렇게 묶여있죠. 신명기 12장 25절, 12장 25절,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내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긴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너와 네 후손이 묶여 있습니다. 신명기 30장 19절, 30장 19절, 내가 오늘날 천지를 불러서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너와 네 자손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우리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 그 후손에게까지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믿음을 갖고 믿음을 지키고 살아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영적 유산을 남겨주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자녀를 기억할 것이며 우리의 후손을 기억할 것입니다. 자식 잘 되라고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죠. 정말 그렇게 원하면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를 찬양하면서 지내야 됩니다. 결국은 우리와 우리의 자손에게 축복을 주십니다. 시편 115편 14절, 115편 14절입니다. 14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곧 너희와 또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창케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 놀라운 축복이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까지 이어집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영적 유산을 물려주기 위해서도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중심에 여호와를 찬양하고 찬송하는 것이 항상 있어야 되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